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난주간 여섯째 날 마지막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여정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의하면 예수께서는 여리고를 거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은 약 이틀 정도가 걸리는 여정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예수님의 마지막 예루살렘 여정은 제자들보다 앞서 걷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라오는 제자들은 예수께서 세상의 왕관을 쓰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줄 알았습니다. 아니, 그렇게 믿고 싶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예수님은 예루살렘 동편 올리브산에 도착하여 어린 나귀를 타고 성에 입성하시게 되는데요. 그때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던 순례자들이 옷과 종려나무지를 길에 깔고 예수님을 환영하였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군중들 역시 하나님의 나라가 곧 올 줄로 기대하였고 소망하였습니다. 제자들이나 군중들이 기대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로마를 유대 땅에서 몰아내고 유대 민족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였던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크게 외쳤습니다. 머지않은 훗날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 묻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였던 침례 요한조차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을 제대로 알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지 사흘 뒤 부활하신 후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를 만나 함께 길을 걸어갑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길을 걸으며 그들은 예수께 사흘 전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그들의 스승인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 달리 말하면 이들이 원하고 바라고 따랐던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해방자 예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군중들, 제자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침례 요한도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해 그들이 원하고 바라는 예수가 되기를 원하였던 것이죠. 그러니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다는 말씀을 아무리 하여도 그런 메시아를 받아들일 수도 믿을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제자들과 유대인, 심지어 침례 요한까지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아닌 이스라엘의 해방자가 되시는 예수를 원하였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 답들이 있겠지만 이스라엘 역사의 흐름인 구약 성경을 통해 조명해 본다면 늘 인생들은 자신들의 원함을 들어줄 신이라는 우상 만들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황금송아지 우상이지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황금송아지 우상은 이스라엘 백성이 범한 최악의 죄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주의해서 읽어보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황금송아지를 우상으로 전혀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황금송아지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돕는 형상일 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뛰놀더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형상인 황금송아지로 만들었을 뿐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믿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보이는 형상으로 만든 이후 눈에 보이는 형상이 되어버린 하나님을 사람들이 원하는 곳에 원하는 자리에 마음대로 놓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만물의 창조자가 되시는 하나님이 사람들의 손에 들어온 것이며 사람들이 형상화한 하나님을 조종하게 된 것입니다. 이후 황금송아지는 다양한 버전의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어냈습니다. 왕이 하나님이 됩니다. 정치, 종교, 파워가 하나님이 됩니다. 돈이 하나님이 되고요. 쾌락이 하나님이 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께 십자가의 길이 아닌 인간 소원 성취의 길라잡이가 되어줄 것을 기대하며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러하기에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오리까.
자신들의 기대치에 못 미친 나사렛 예수가 아닌 또 다른 황금송아지가 되어줄 메시아를 찾아 나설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을 황금송아지로 따르는 인생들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 운명을 예고하시면서 제자들을 이해시키려 하거나 설득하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묵묵히 예루살렘을 향해 앞서가셨고 묵묵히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 말씀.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예수님은 베드로나 제자들 그리고 우리들의 등을 떠밀어서 혹은 손목을 잡고 억지로 황금송아지의 길이 아닌 십자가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오래 참으시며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앞에서 먼저 걸어가실 뿐만 아니라 옆에서 동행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황금송아지의 길이 아닌 십자가의 길로 예수님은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를 만난 사람들은 그동안 따랐던 황금송아지의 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게 됩니다. 후에는 따라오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십자가 이후 제자들, 군중들, 침례 요한의 제자들은 더 이상 황금송아지 우상이란 예수가 아닌 십자가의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황금송아지 예수의 길입니까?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여섯 날 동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예수님을 묵상하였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인생, 십자가의 길을 걷는 인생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다음 주에 여러분을 다시 에, 영상 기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개인 기도로 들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